안녕하십니까? 정신일입니다. 이번 코너는 일본인들의 반응을 알아보는 일본 반응 코너가 되겠습니다. 이번 기사의 주제는 한국인들 입장에서는 좀 예민할 수도 있어요. 한국 대항조치를 검토, 일본의 입국제한 강화해
이 뭔 개소리야!
라고 그러죠. 근데 전 일단 기본적으로 이 이해가 안 가요. 왜냐면 대항조치라고 하는데 지금 한국을 입국 제한하는 국가가, 이거 지금 외교부 자료예요. 지금 삼월 육일 금요일 오전 열 시 현재 백이 개 지역이에요. 아 근데 왜, 왜, 왜 이런 데다가는 찍소리 안 해놓고 왜 일본한테만 그러냐고요. 나 진짜 일본에서 사는 저 같은 사람들은 진짜 이런 조치들 한 번씩 있을 때마다 진짜 피곤해요. 그리고 보면은 중국 봐봐요. 이게 지금 중국인데 중국 봐봐요. 뭐 베이징, 샹하이, 푸동, 홍차오, 다리엔, 항저우, 선양, 옌지, 칭다오, 옌징, 시안, 텐진, 선전, 광저우, 청두, 뭐, 뭐, 이, 이, 뭐 일일이 열거하기도 힘드네. 지금 다 입국 제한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입국 제한을 하거나 자가격리를 시키거나 지금 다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왜 그러냐고. 나 이제 이해를 못 하겠네. 일단은 이 기사가 일본어니까 한글로 번역해서 읽어드릴게요. 뭐 다 한국 기사에도 있는 내용이에요. 뭐 기사가 특별한 건 아니니까 그래도 읽어드릴게요. 한국의 정세균 총리는 육 일 서울 시내의 한 회합에서 신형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확대 방지로 일본 정부가 한국으로부터 입국 제한, 입국 제한을 강화한 것에 대해 굉장히 유감이라고 답해 이러한 불합리한 조치에 빠른 철회를 요구했다. 자, 여기까지는 할 수 있다고 봐요. 전 솔직히. 왜냐하면 그, 그 지금 들어오지 마라고 했으니까 아, 나 굉장히 좀 유감스럽네? 좀 이렇게까지는 얘기는 할 수 있죠. 근데 그 다음부터가 문제가 된다고요. 이에 더해 한국 정부도 적절한 대응 조치라고 구상하고 있다고 표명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여기서부터 문제가 된다고요. 이게 왜 대, 대항할 문제예요? 아니 그럼 그렇게 따지면 중국에다가 따져, 미국에다가도 따지고, 뭐 말레이시아에도 따지고. 뭐 한국 외교부 조세영 제일 차관은 육 일 후쿠다 고지 주한대사를 불러 항의할 예정. 외교부는 일본 정부에 대해 사전에 우리랑 충분히 협의하지도 않았다고 지적, 절대적으로 유감이다라고 비평했다. 여기까지는 할 수 있어요. 다 여기까지는 할 수 있어요. 요 다음이 문제라고요. 항상. 또한 대항조치에 대해서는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모든 가능한 조치를 검토 중이라고 강조했다. 청와대는 육 일 국가안전보장회의를 회의의 상임위원회를 열어 일본 조치에 대한 필요한 대응책을 검토한다고 결정했다. 그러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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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여기선 제, 저는 이제 대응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아마 한국 기사에서는 대항조치라고 나. 그러니까 일본어 기사에는 대항조치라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저는 대응이라고 조금 순화시켜서 번역을 했는데 한국 기사엔 대항 조치로 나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니, 니네 입국제한 했지? 니들도 받아. 뭐 이런 거죠. 아, 당해봐. 뭐 이런 거죠. 근데 이게 참 이해가 안 가는 게 뭐냐면 한국으로부터의 입국 금지, 입국제한 강화 조치를 취한 것은 지금까지 백일 개 지역에 이른다라는 거죠. 아까 일본까지 추가돼서 이제 백이 개 지역이죠. 강경화 장관은 주한대사를 불러 한국 정부의 감염 확대 방지 방향 등을 설명했다. 뭐 하는 건데 <laughs> 난 진짜 이해가 안 가네. 아, 이거 보라니까? 아, 여기 따지라고. 뭐 가봉 가도 따지고 말레이시아에도 따지고 그러면 중국에다가도 따지고 싱가포르에다가도 따지고 다 따져야 될 거 아니냐. 왜 일본에다만 난리 피냐고. 일본에다만. 어?
하지마 이 개!
자, 어쨌든 요 글에 대한 이제 댓글들을 보면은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본인들도 좀 황당해 하죠. 아니, 나도 황당한데 한국 내에서도 지금, 지금 이런 외교부의 이런 반응에 대해서 황당하다는 반응 많이 나오죠. 또 우리 보고 친일이라고 또 할지도 모르겠네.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일단 보면은 댓글에서 보면 한국 정부도 적절한 대응, 대항 조치죠. 대응 조치가 아니라 대항 조치. 이런 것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안 되는 나라야. 대항 조치 같은 거를 말하고 있을 상황이 아니지 않아? 세계를 위해 세계에 만연한 것을 멈추기 위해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한국 국민도 이제 알고 있지 않나? 일부 열광적인 바보 같은 지도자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도 한국 국민도 조금씩 질려 있다고 생각해. 인구 비율로부터 말하면 한국의 감염 확대는 상당한 수준이라고 생각해. 일본 정부는 냉정하게 대응하길 바란다. 그러니까 한국이 지금 중국 감염자 수 추월해버렸어요. 그러면 그러면 솔직히 입국금지 당해도 할 말 없어요. 우리가 항상 주장했잖아요. 중국 입국금지 하라고. 저 일본 정부에도 되게 불만 많았어요. 왜 중국 입국금지 안 하냐고. 그리고 이제 이제서야 이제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한국하고 같이 중국을 들어가요. 이것도 아베가 시진핑하고 정상회담 취소되니까 바로 들어가는 거 봐봐. 이, 이게 지들 정치적 이익 때문에 국민들을 희생양으로 담보를 잡아놨던 거라고. 진작에 했었어야 된다고. 그럼 이제 중국하고 일본은 이제 서로 당분간은 왕래 안 한, 하지 말자 이거죠. 그게 맞지 않아요? 지금 상황에선? 원래 내가 감, 독감 걸리거나 감기 걸리거나 그러면 남의 집 가는 거 아니잖아요. 남의 집 가면 안 되지, 실례지. 오는 것도 아니고. 원래, 원래 서로 병 걸렸을 때는 서로 오고 가고 하는 거 아니에요. 간병하러 가는 거 아닌 이상. 그렇잖아요. 뭐, 어이가 없네 진짜. 일본에서의 감염 규모를 생각해서 입국 금지를 한다면 모르겠지만 일본이 입국 금지를 했다고 대항 조치를 하는 건 이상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일본도 지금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많이 이제 퍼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일본이 난 전 더 잘한다고 생각 안 해요. 이 감염 예방이라든지 어떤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이런 방식들이라든지 이런 게 대응책이 우리가 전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진짜 문재인하고 아베하고 누가 더 못하는지 진짜 우열을 가릴 수가 없어요. 근데 그, 그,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들을 고려해서 입국 금지 한다면 우리는 받아들이겠다 이거예요. 오케이, 그거 뭐 니네 그럴 수 있어. 이게 합리적이지 않아요? 내가 잘못 생각하는 건가? 난 이게 굉장히 합리적인 것 같은데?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한국 입국 금지 한다고 해서 저 이상하게 생각 안 해요. 그리고 일본 입국 금지 한다고 해서 저 이상하게 생각 안 해요. 요때만 잠깐 넘기자는 거잖아요. 단기적으로. 그게 이상해? 난 전혀 안 이상한데? 그 다음 쭉 읽어드리면 외교 관례로서 사전 보고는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여유 있게 상담하고 있을 여유로움은 없어. 외교부는 조정했지만 그들이 이해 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 반응 자체를 너무 의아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왜? 뭐가 잘못인데? 나도 이해가 안 가네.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 댓글도 오늘 보도에서는 한국의 감염자 수는 육천 명을 초과했다던데 입국 제한은 팬데믹에 대한 필요한 조치로서 한국을 괴롭히는 게 아닌데 왜 대항 조치라는 발생을 하지? 원래 한국이 좋았는데 요 몇 년 한국 정부의 태도 및 반응은 굉장히 아쉽네요. 이렇게 일반인들도 한국에서 멀어진다고. 뭐 역사적인 문제 해결하고 싶다며. 그러면 일본인들의 국내에 지지도 받아야 된다고. 어? 위안부 문제, 징용공 문제, 독도 문제, 어? 이런 산적해 있는 외교 문제들, 이거 다 해결하려면 한국 내의 여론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본 내에 일본 국민의 지지도 받아야 그 문제가 해결이 된다고. 내 말 틀렸나? 외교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문재인 씨. 아, 아우 나 이것들은 진짜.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솔직히 지금 요 상황에 대해서는 일본인들의 이런 반응에 대해서 그 어떤 화도 못 내겠어요. 난 이건 진짜 문재인이 잘못하는 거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